별빛이 내린다.
귀여운 돼지 포스터 세 장 가져왔습니다. 크기로 본다면 대중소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 영국 출신의 데이비드 슈리글리 작가의 돼지, 그리고 호주 출신의 레이첼 리 작가의 돼지, 마지막으로 국내 작가인 송형노 작가의 돼지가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돼지는 풍수지리에 좋은 의미가 있어서 개업 선물이나 집들이 선물로 인기가 많은데요. 돼지라는 공통점과 함께 각기 다른 스타일로 연출돼서 서로 비교해보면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데이비드 슈리글리 작가의 돼지입니다. 사이즈는 육십에 팔십이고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아오던 돼지가 마치 사람처럼 서 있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는 Some of my best friends are pig 라는 텍스트가 있습니다. 직역을 하면 내 가장 친한 친구들 중에 일부는 돼지다 라는 의미인데요. 어떤 특별한 의미보다는 엉뚱하고 위트 있는 말장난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지도 약간 조악한 듯 하면서도 유머러스한 연출인데요. 이렇게 사료를 뒤집어 쓴 것처럼 허연 이물질이 묻어있는 모습이나 눈과 코 아주 성의 없이 그려져 있고 귀도 뭐 대충대충 그린 느낌입니다. 대신에 춤을 추는 듯한 이런 의인화된 돼지의 모습이 살짝 무섭다는 느낌도 있지만 굉장히 정감 있는 그런 중의적인 느낌도 있습니다. 색감도 스킨 컬러가 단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삶은 통오징어가 연상되기도 하고 옛날 소세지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여하튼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굉장히 재밌고요. 딱 첫 느낌으로는 신혼부부 집들이 선물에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송형노 작가의 돼지입니다. 밤하늘에 커다란 보름달이 뜬 배경에 귀여운 돼지가 얼굴을 내밀면서 손에는 민들레 한 송이를 들고 있는 몽환적인 분위기입니다. 여기에서의 돼지는 단순한 동물이 아닌 인간적인 감성과 순수한 소망을 상징하는 존재로 표현되었는데요. 민들레는 소원을, 큰 보름달은 충만함을 의미해서 결국 희망과 순수, 꿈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포스터가 되겠습니다. 실제 송형노 작가가 이 그림을 그릴 때 자신의 자녀에 대한 마음을 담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돼지의 순수한 눈망울에서 뭔가 아기아기한 그런 분위기도 좀 느껴집니다. 작품 사이즈는 흰 여백을 제외하고 오십에 육십이이고요. 사이즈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같은 컨셉의 다른 색상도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은 장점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사이즈 사십이에 오십구 점 사이고요. 레이첼 리 작가의 돼지가 되겠습니다. 상대적으로 가장 알록달록한 돼지가 등장하는데요. 그래픽적 요소가 가미된 돼지들이 날개를 달고 산 위로 구름 옆을 날아가고 있습니다. 돼지 세 마리지만 잘 보면 가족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여러 색과 형태가 어우러져서 어떤 조화나 다양성, 협력, 구성원들 간의 화목 이런 부분을 표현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종류의 각기 다른 돼지 포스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실제 인기도 많은 포스터들인데요. 지금 연속으로 나오고 있는 사진들은 실제 갤러리 다듬을 통해서 구입한 분들이 남겨주신 포토 리뷰이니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천히 감상해 보시라고 동영상 좀 더 넣었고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